신사숙녀와는 거리가 먼 여러분 모두들 반갑다. 몇몇 사람들은 찐따와 오타쿠의 차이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다. 만약 사람들에게 오타쿠와 찐따의 차이가 뭔지 알아라고 물어보면
찐따와 오타쿠의 차이? 찐따와 오타쿠 둘 다 애니를 좋아하는 아싸 아니야.
보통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건 찐따와 오타쿠 모두가 싫어하는 말이다. 오늘은 찐따와 오타쿠에 대해서 알아보겠다. 일단 가장 큰 차이는 일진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난 후 생각하는 것에 따라 차이가 난다. 일진한테 맞은 찐따는 일진에게 복수하는 상상을 하지만 오타쿠는
으이, 오늘 밤 꿈에서 보자.
이러면서 초능력으로 복수하는 상상을 하는 게 가장 큰 차이다. 이렇게 찐따와 오타쿠는 근본 자체가 다른 존재이다. 찐따가 찌질하다고 하면 오타쿠는 더 많이 찌질하다고 보면 된다. 이런 식으로 이들은 섞일 수 없는 존재이지만 가끔씩 하이브리드 키메라 형태로 최종 진화한 끔찍한 혼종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 이런 경우는 찐따와 오타쿠의 단점만 골라 담은 경우라 생각하면 편하다. 찐따와 오타쿠는 말투에도 차이가 있다. 대표적으로 찐따가 생각하는 오타쿠는
이럴 수가. 내가 애니 볼 때만 진지한 오타쿠와 동급이라고. 오늘 밤 꿈에서 보자.
이거지만 오타쿠는
크, 이런 와타시에게 저 미개한 인간과 동급이라고. 크소, 가문의 수치다.
이런 식으로 찐따와 오타쿠는 무언가 그 한 꼬집의 무언가가 다르다. 이처럼 상급 찐따가 아닌 이상 이들의 차이를 알 수가 없다. 찐따와 오타쿠는 여자를 대할 때도 차이가 많이 난다. 내가 예시를 보여주겠다. 찐따.
철수야, 이거 우리 반 전체에게 돌리는 건데 너도 받아.
어? 어? 뭐지, 왜 나에게만 말을 걸면서 주지? 설마 나 좋아하나?
이런 식으로 처맞을 생각을 하지만 이 정도면 양반이다. 진짜 오타쿠들은
찬구야, 이거 우리 반 전체에게 돌리는 건데 너도 받아.
야래 야래, 이 몸의 마성에 이끌려 고백을 시도하다니. 조금 귀여울지도. 그래, 좋아, 나랑 사귀자.
뭐? 내가 너랑 왜 사귀어? 정신 나간 새끼네 이거. 아, 씨발 돼지 새끼. 기분 족같네.
이렇게 오타쿠는 한술 더 떠서 고백으로 혼내준다. 그 다음 차이는 외모인데 사실 생긴 것이 서로 비슷하기 때문에 뭐라고 설명하기가 애매하지만 그래도 굳이 따지자면 오타쿠는 이미 얼굴이 개빠서 애니로 도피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굳이 따지자면 오타쿠가 찐따보다 빠은 경우가 많다. 만약 아직도 이해가 안 간다면 교실에 있는 학생의 얼굴을 봐봐라. 그럼 단번에 이해할 수 있을 거다. 마지막 차이로는 몸매인데 아 이건 진짜 슬프니 마음 단단히 먹고 들어라. 사실 찐따와 오타쿠는 모든 게 서로 비슷하다. 그러니까 싸우지 말고 서로 의지하면서 살아라. 난 너희들을 응원하겠다. 시청해줘서 고맙다.